안녕하십니까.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. 이 시간은 디카시 마니아의 디카시 제5회로 류연미 마니아의 디카시 소나무 숲의 맹상을 소개하겠습니다. 소나무 숲의 맹상을 읽어보겠습니다. 소나무 숲의 맹상. 크게 휘어진 것 하나가 곧게 뻗은 것과 교차점을 만든다. 차별화된 어떤 생각이 만드는 사유의 변곡점. 이 작품이 카페 디카시 마니아에 발표되었는데요. 많은 댓글들이 역시 달렸습니다. 세 개만 읽어보겠습니다. 이승미 마니아는 휘어진 것 하나가 해낸 일이군요. 박문희 마니아는 모든 일에는 변곡점이 있지요. 반가운 이름에 후다닥 회를 쳐 봅니다요. 양윤미 마니아는 크게 휘어진 애들을 달가워하지 않는 애들이 있어서 다음 이야기가 궁금해집니다. 이런 댓글에 대해서 류연미 마니아는 일일이 또 답글을 달아주었습니다. 이렇게 카페 디카시 마니아에는 디카시로 실시간 쌍방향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는데, 온라인 커뮤니티로서 디카시 최대의 커뮤니티다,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이 디카시는 소나무 숲 사진 속에 크게 휘어진 소나무 한 그루가 초점화되고 있습니다. 사진 속의 소나무들은 휘어지더라도 하늘을 향해 수직 상승하고 있습니다. 모든 소나무들이 그런데 유독 한 그루 소나무만 휘어져서 교차점을 만들고 있습니다. 무릇 시는 사물에 대한 새로운 인식이라고 말해도 좋습니다. 디카시도 물론 예외가 아닙니다. 이 디카시는 시인인 화자가 소나무 숲에서 맹상을 하면서 휘어진 소나무 하나를 발견하고 삶의 이치를 새롭게 깨닫는 그런 어떤 양식입니다. 이 디카시의 언술 구조가 중층 언술 구조를 보이면서 주목을 요하고 있습니다. 크게 휘어진 것 하나가 곧게 뻗은 것과 교차점을 만든다고 설명적 진술을 하고, 그 설명적 진술을 다시 차별화된 어떤 생각이 만드는 사유의 변곡점이라고 메타 진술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설명적 진술과 메타 진술이 중층 언술 구조를 만든다는 것이죠. 교차점이 사유의 변곡점이라는 것인데요. 크게 휘어진 것 하나가 차별화된 어떤 생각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. 아주 정교한 논리 구조로서 독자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. 또 다음 시간에 이런 좋은 디카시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